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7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전하는 자의 연약함 십자가 은혜로 가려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에 함께 하시며 듣는 귀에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로 듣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동산이요 포도원인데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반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작용 못하도록 영향을 못 끼치도록 마음에 근심을 주는 것은 작은 여우가 하는 짓이에요. 여전히 세상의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건 작은 여우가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고 내 생각이 나를 주관한다면 작은 여우가 하는 짓이에요. 오늘은 우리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전하는 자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청년을 압니다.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미국 MIT 대학에서 이공계 공학 박사 학위를 받고 포항공대 최연소 교수로 청빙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과학적인 사고가 익숙한 형제였기 때문에 이성적인 판단 아래 모든 것을 결정했고 지금까지는 한 번도 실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인생은 완벽했습니다. 딱 하나 약점이 있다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창세기에 나타나는 창조 기사는 과학자의 눈으로 바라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 그리고 신존재에 관한 것도 사람들이 존재에 대해서 인간 정신의 산물, 연약한 인간들이 완벽한 존재를 투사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형제를 처음 만났을 때가 33살 때였는데 그 형제는 결혼한 상태였고 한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변호사 부부의 소개로 알게 되어졌는데 제가 만났을 때 그 청년은 이미 악성 종양으로 인해서 사형 선고를 받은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얼마 살지 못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 서울대학교 학벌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MIT 공학 박사 학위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최연소 포항공대 교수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제 몇 달밖에 살지 못하는데 소망이 없습니다. 근데 그 소개해 주신 변호사님 권유로 인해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게 되어졌고, 제가 만났을 때에는 피폐한 얼굴이었지만은 해맑은 미소가 있었고 그것 속에 숨길 수 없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마치 마지막 불꽃을 피우는 장인의 열정처럼 그렇게 신앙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는 가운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왜 죄사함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왜 영원한 생명의 선물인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서로에 대한 공감대가, 서로에 대한 마음이 진솔하다는 것을 기초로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어졌습니다. 그러다가 6개월 4살 난 아이를 두고 부인을 두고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항상 아들과 남은 부인에게 미안해하던 그 청년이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어제 저녁에 꿈을 꾸었는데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제게 손을 활짝 펴고 예수님께서 저를 반기시는 모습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 아쉬운 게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제 인생의 방향이 달라졌을 터인데 왜 저는 조금 일찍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요?
하지만 마지막이라도 그 형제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졌고 죄 사함을 누리게 되어졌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어졌습니다. 17세기 영국 청교도의 신학자 리처드 박스터라고 하는 사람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이란 죽어가는 자가 죽어가는 자에게 전하는 생명의 말씀이다. 죽어가는 자가, 저와 여러분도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 모두는 죽어가는 자입니다. 그런데 죽어가는 자에게 전하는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람에게 인류의 문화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정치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경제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게, 6개월 시한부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다가 많은 문제를 부딪히게 되어집니다. 사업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정의의 문제, 그러한 일들을 많이 부딪히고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해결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속에 참 지혜를 주고 또 우리 속에 결단을 주고 우리 속에 헤쳐나갈 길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죽어가는 사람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얼마 남지 않은 죽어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마음의 평안이 중요한데, 이 마음의 평안은 죽음을 뛰어넘는 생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이고 생명이고 소망입니다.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겨 맞으십니다. 남은 식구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손을 다 놓고 기도하면은 그 마음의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제 친구가 장모님이 오랫동안 아프셨는데 그 부인 되시는 분이 엄마 귀에 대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엄마, 이제 때 돼서 빨리 가. 하나님이 기다리셔. 목사님 부인이에요. 사모님인데 하나님이 기다리셔. 여기 자꾸 이렇게 있지 말고 이제가 때가 됐으니까 노래 부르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빨리 가. 그날 운명하셨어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그냥 오래 살게 해주세요, 오래 살게, 이것도 좋은 기도지만은 하나님, 이 땅에서 시간이 끝났으면은 이제 하나님 품에 안기게 하옵소서. 이 기도도 참 중요합니다.
죽어가는 자에게 우리가 뭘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생명 이후에 또 다른 생명이 있다는 것을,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삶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늦기 전에 복음을 전해야 되고, 늦기 전에 예수를 믿어야 되고, 늦기 전에 생명을 소유해야 되고, 생명을 소유했다면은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이제는 손을 놓아라고, 남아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실 거라고, 너무 염려하지 말라고 하면은 죽어가던 사람도요 손을 놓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는 셈이죠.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정착하게 되어지고 뿌리를 내리게 되어지고 싹이 나고 자라나는 것, 그걸로 부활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부활절 되면 우리가 계란을 먹습니다마는 왜 계란을 먹느냐 하면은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태어나는 생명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지만 그 계란이 부활을 완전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사라는 나이가 많아가지고 여인의 모든 생리 현상들이 단산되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노령의 할머니가 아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걸로 부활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부활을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은 될지언정 부활을 규정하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부활이 뭡니까? 딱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신학 사전에다 등재한다면 사전적인 의미로 규정할 수 있는 것은 간단합니다. 부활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뜻한다. 인간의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다. 맞습니다. 부활을 설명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불완전합니다. 그냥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부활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 정확한 말이기도 합니다. 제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선포할 때 여러분도 여러분의 입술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에 가보면은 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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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묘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는 무덤이 없어요. 여기 계시지 않다. 이게 기독교의 출발점입니다. 누가복음 24장 5절로부터 6절의 말씀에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기독교의 복음은 빈 무덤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계시지 않다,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부활이 있기 전에는 기독교가 없었습니다.
부활이 있기 전에는 그리스도인이, 크리스찬이 없었습니다. 부활이 있기 전에는 제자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조차도 도망가기에 급급했고 예수님 부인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런 제자들이 180도 바뀌게 되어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목도하고 난 다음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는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예요. 제자들이 부활절 만든 거 아니에요. 교회가 부활절 만든 게 아니에요. 사람이 부활절 만든 게 아니에요. 뒤집어 생각해야 됩니다. 부활절 때문에 교회가 생성되어졌고, 부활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만들어졌고, 부활 때문에 기독교가 생성되어진 겁니다. 봄꽃이 지면 여름이 옵니다. 죽음 이후에 부활이 옵니다. 부활을 경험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죽음의 관문을 지나야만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고. 그 말은 뭡니까? 죄에 대해서 죽은 자기 때문에 부활도 경험하는 자다, 그 말이죠. 아, 놀라운 사실이에요. 예수님만 부활하신 게 아니라 우리도 부활의 대상자가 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7절 다 함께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갈라디아서는 세례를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로마서는 오늘 이야기합니다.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래서 내 죄가 십자가에서 죽어버리는 것, 이게 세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지요. 의인은 예수를 믿어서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십자가의 예수를 믿는 가운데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 죄 사함을 받은 사람, 구원함을 받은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구원함을 받은 자에게는 예수님이 의로운 옷을 입혀 주신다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은 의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이고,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을 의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단순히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8절과 9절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게 되어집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9절 다 함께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죽음과 함께 다시 시작되어지는 것이 생명이고, 우리는 이 생명을 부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뭡니까? 생명이에요. 부활이 뭡니까? 예수의 생명이에요. 죄 사함 받는 것과 예수의 생명을 소유하는 것은 다르면서도 같은 것입니다. 같으면서도 다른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합해야만이 우리는 복음이라고, good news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복음이 뭔가요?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이 생명을 소유한 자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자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는 그것을 부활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부활 신앙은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믿는 신앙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부활 신앙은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그 살아나신 예수님의 생명이 내 속에도 있습니다. 이게 부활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는 곳곳마다 부활의 사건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사건이 뭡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하는 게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나타난다. 결론입니다. 10절과 11절 한번 보시면은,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11절 다 함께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제자들은 십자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원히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명을 소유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강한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왜요? 이미 죽은 자고 새로운 생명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은 자, 죄에 대해서 죽은 자, 구원받은 자라면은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영원한 생명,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강합니다. 담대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당당했습니다. 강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독일에서는 Kirchentag이라고 독일 교회의 날 행사를 갖게 되어집니다. 1945년 얄타 회담을 통해 가지고 독일이 4개로 분할이 되어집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그리고 소련. 1949년 미국, 영국, 프랑스를 중심으로 서독을 군정하게 되어지고 소련을 중심으로 동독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납니다. 독일에 있는 모든 개신교 교파들이 하나가 되어지면 루터란교회, 자유교회 모든 교파들이 하나가 되어져 가지고 개신교 단체를 만드는 이게 EKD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Evangelische Kirche in Deutschland, 독일 개신교 협의회입니다. 자, 요게 1949년에 일어났고 1949년에 제1차적으로 독일 교회의 날 행사를 하게 되어지는 그게 북부 독일의 니더작센주의 수도인 하노버에서 하게 됩니다. 제가 있었던 곳이 하노버입니다. 이 하노버에서 제1회 교회의 날 행사가 있게 되어 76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제39회 독일 교회의 날이 독일 하노버에서 이번 수요일부터 5월 4일까지 하게 되어집니다. 약 1,500개 컨퍼런스가 프로그램이 열리게 되어지고 전 세계에서 모인 사람들이 전쟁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고 평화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고 정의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고 기후변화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고 난민에 대한 대화를 나누고 인간 존엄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게 될 겁니다. 제가 관심 갖는 것은 이때의 주제입니다. 요번에 주제가 mutig입니다. 이 mutig라고 하는 게 용기 있게라고 하는 말이에요. 밑에 해석을 해놨습니다만 한글 해석은 조금 달라요. Stark라고 하는 말이 강하다는 말이에요. Beherzt라는 말도 용기 있게 말이에요. 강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이 놀라운 말이 여기에 주제예요. 어디 많이 들어본 말입니까? 어디서 들어봤죠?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의 모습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는 mutig, 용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Stark, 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Beherzt, 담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 부활의 신앙을 갖는다는 게 뭘까요? 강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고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함으로써 예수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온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을 소유한 자는 강하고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두려워합니까? 부활 신앙이 없어서 그래요. 왜 두려워합니까? 예수의 생명이 없어서 그래요. 나는 죄 사함을 받았지만은 부활의 생명이 내 속에 있지 않다면은 두려워하고 여전히 뒤로 도망가니고 여전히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양자 간의 조화를 잘 이루어내야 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이 살아가는 곳곳마다 부활의 사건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부활의 사건 속에 또다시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셈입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자남이 정의를 바로 이야기할 수가 있고, 부활 신앙을 가진 자는 인권을 바로 이야기할 수가 있고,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을 향해서 바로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죽음 이후의 생명을 우리가 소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은 성찬 예식이지요. 성찬 예식은 단순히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되돌아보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건 1차적이에요. 2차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너희가 나 때문에 죄 사함을 받았다, 너희가 나 때문에 죄 씻김을 받았다, 너희가 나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 선포였다면, 2차적으로는 내가 부활했지 않니? 내가 이렇게 고통을 겪으면서 너희를 살리기 위해서 부활했지 않니? 내 생명을 소유하렴? 내 생명을 소유하고 담대하게 용기 있게 세상에서 살아가렴. 이게 성찬 예식의 말씀입니다. 성찬 예식을 통해 주님의 음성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십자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죄 용서함 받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고 죄에 대해서 씻김을 받은 자가 되고 그래서 구원받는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사오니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주님의 말없는 말이 들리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사오니 이제는 세상 살아갈 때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 앞에 용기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